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짧은 축사가 얼마나 큰 환호를 이끌어내는지를 학습했기 때문에 저도 짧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 힘든 시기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바로 위기에 강한 남자 황운하가 있는 대전입니다. 어, 이분의 어, 정치 역경 아시지 않습니까? 쉽지 않아요. 가장 경직돼 있는 조직에서 어, 옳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조직을 발전시키기를 바친, 바라는 충정으로 그런 행동에까지 이를 수 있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결과로 더불어민주당에서 공천을 받으시고 시민들의 선택을 받으신 분입니다. 저는 어, 이분이 정말 국민 앞에 괴물이 된 권력을 쪼개가는 과정에서 정말 지략가답게, 그리고 때로는 정말 힘차게 어, 정말 전략적으로 움직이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 위기의 대한민국, 그리고 그 한가운데 대전에서 정말 위기에 강한 남자가 버텨주시고 대한민국을 이끌어주실 거라고, 그런 리더십이 대전시당 시당위원장님이시라고 생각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믿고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김민숙 위원장님, 사실 전국 여성위원회의 여성위원장분들 가운데서 아마 거의 최연소이실 겁니다. 그게 또 첫 번째로 맡으신 직함이 아니라 지난번에도 그 역할을 하시면서 최연소셨는데요. 그만큼 더불어민주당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되고 조직력이 좋았던 데가 여성위원회고, 워낙 그 파워가 세다 보니까 아직 저희 세대조차도, 특히 청년들은 여성위원회에서 어떤 장을 맡는다는 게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순서를 기다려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젊은 여성위원장을 알아보고 직함을 주고 또 여성위원회를 꾸릴 수 있도록 해준 게 바로 대전시당입니다. 저는 여성이 아, 지역이 행사하려면 여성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처음과 끝을 다 담당하잖아요. 그런데 정치의 주체로 이야기할 때는 여성은 뒤로 빠집니다. 능력주의라는 이름 앞에 어, 사실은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저는 이 청년 여성위원장을 알아보고 그리고 또 두 번 직함을 주시면서 또 국민의 일꾼으로 쓰게끔 해주신 대전시 해안에 또 기대를 겁니다. 어, 네, 우리 뭐 여기 의원님들 많이 계신데요. 대전시는 가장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경륜과 지혜가 있는 박병석 우리 의장님부터 시작해서 어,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 장철민 의원님까지, 그리고 대통령과도 일을 해보셨고 지역에서도 일을 해본 온갖 단위의 경력을 가지고 이제는 국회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박영순 의원님도 있으시죠.
어, 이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박범계 의원님 그리고 이상민 의원님은 제가 말을 보탤 필요도 없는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우리 어, 허태정 우리 시장님 같은 경우는 정치 효용감이 지방자치에서 시민들에게 어떻게 체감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너무나 아쉬운 때에 선거가 치러지면서 아쉬운 결과를 어, 받긴 했지만 시민은 여전히 어, 이 정치인들의 가치를 알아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황인동 동구청장님도 그 역할에 함께 하신 것 같고요. 우리 어, 노인회장님부터 우리 부의장님까지 앞줄에 꽉 채워주시면서 전열을 가다듬는 모습을 제가 이 자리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여성이라고 하면 아까도 능력주의하고 이렇게 계속 비등비등하게 계속 그 논리에서 싸우고 있는데요. 처음 여성이 선거권을 얻었을 때 여성은 몇 살부터 얻은 줄 알아요? 그러니까 영국의 예를 들겠습니다. 서른 살이었어요. 당시 남자는 이십 대 전후였어요. 그 당시는 그게 상식이었습니다. 그게 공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서른 살만 되면 그래도 남자 스무 살하고는 비슷하게 세상 좀 볼 줄 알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거기에 하나 더. 부동산은 갖고 있어야 그래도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고 어느 정도 세상을 볼 수 있는 거야. 부동산을 가진 서른 살 여자였습니다. 그게 그 당시에는 합리적인 거였어요. 저는 어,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도 한번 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극히 상식적인 것일지라도 어쩌면 부동산이라는 조건표를 들 수, 들고 있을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쩌면 서른 살이 돼야 된다라고 여전히 그 벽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남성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그 역사 안에서 반추하는 것들이 참 많은데요. 지금 때마침 또 일본과의 외교 문제에서도 있지만 이런 여성의 권리가 획득하는 과정에서 그런 투쟁들이 당시의 평가로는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주시면 좋겠다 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여성위원회는 돈이 있어요. 넉넉하진 않지만 우리 여성들이 사실은 주머니 차고 있습니다. 여성발전기금 법이 여러분들이 함께 허락해 주신 법이 준 기금인데요. 어, 대전시 여러분들은 많이 신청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 강경윤 여성국장이 계신데 어, 더불어민주당 여성발전기금 고관직이세요. 그래서 언제든 여성위원장님 가시는 길에 전화번호 예, 가지고 가시고요. 어떤 사업이든 간에 기획해서 올리시면 지금 공모사업에 응하지 않으셨더라도 대전시에서 기획해서 하는 일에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환호를 받을 생각은 이제 잊었습니다. <laughs> 그것까지 바라면 안 될 것 같아요. 알림 공지까지 다 했고 여러분이 어, 세상의 중심이 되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중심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 총선 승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네, 여성이 힘으로, 여성의 힘으로, 여성의 중심이 되어서 이천이십사 년 총선 승리에 저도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대전시당 화이팅! 김민숙 화이팅!